함께 꿈꾸는 마포, 교육문화 도시로 가자는 슬로건 아래 마포구에서는 돈이 없어 학업에 충실하기 어려운 학생들이 없도록 다양한 장학사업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마포인재 육성장학재단에서도 해마다 장학생을 선발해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에도 장학생 선발에 앞서 4월 10일부터 4월 21일까지 접수를 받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마포인재 육성장학재단에서 2017년 상반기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마포인재 육성장학재단은 미래지향적이며 창의적인 인재 육성과 마포구의 교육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2014년에 설립해 꾸준히 장학생을 선발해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2017년 상반기에도 마포장학생, 인재육성장학생, 성적우수장학생, 특기장학생, 재능장학생으로 나눠 선발합니다. 이에 앞서 공고일 현재 계속해 6개월 이상 마포구에 거주하고 있는 만 30세 미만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재학생 등을 대상으로 4월 21일까지 접수를 받습니다. 접수를 희망하는 학생은 추천권자의 추천을 받아 재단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작성 후 장학재단 사무국으로 내방 또는 우편 접수로 가능합니다. 선발 결과 안내는 개별 통지 및 재단 홈페이지에 공지할 예정이며 기타 자세한 안내는 마포인재 육성장학재단으로 문의 바랍니다.